자, 안녕하세요. Game촌입니다. 이번에는 포자의 숲에서 제가 사냥을 쭉 해봤는데요. 포자의 숲은 생각보다 결과가 그렇게 좋, 마음에, 마음에 안 듭니다. <laughs> 지금 어디에서 사냥을 했냐면 텔자리를 타고 와서 쭉 보시면은 여기에서 제가 사냥을 했는데 이번에 대략 한 삼십일 시간 조금 넘게 사냥을 했거든요. 근데 먹은 게 정말 뭐 별로 없어요. 자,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하나씩. 자, 십삼 일, 구월 십삼 일 날 사냥한 건데 요때 아홉 시간을 사냥했는데 은총의 팔찌 하나 먹고요. 그 다음에 생명의 돌하고 오렌의 신탁서 뭐 요런 거밖에 안 주네요. 특별히 먹은 게 없습니다 이게. 자, 그리고 구월 십오일 날 요때 일곱 시간 이십 분 사냥했는데 요때도 은총의 팔찌 하나 먹었고, 마찬가지로 생명의 돌하고 오렌의 신탁서, 요 신탁서는 오렌 지역 지금 제가 전에 산적산채에서 사냥했을 때보다 아, 좀 개수, 드랍 개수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산적산채보다. 시간당 한 열 개 이상, 한 열두 개, 열세 개 정도 먹고 있는 것 같고, 자, 이거는 구월 십칠일 날 일곱 시간 이십팔 분 사냥한 건데, 아, 요때는 희귀템을 하나도 못 먹었어요. 그리고 생명의 돌 열일곱 개, 그 다음에 오렌 신탁서 아흔세 개, 은초, 그러니까 오렌의 신탁서 드랍 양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. 요게 증표를 모을 때 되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, 자, 이거는 구월 십팔일 날 오늘 한 건데 일곱 시간 오십사 분. 마찬가지로 특별히 희귀템 먹은 건 없고 생명의 돌 열여덟 개하고 오렌의 신탁서 요 정도 먹었어요. 오렌의 신탁서는 시간당 한 열 개 이상 획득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이제 결과를 종합해보면은요, 사냥시간이 총 삼십일 시간 사십육 분, 그리고 경험치가 삼 점 칠오삼 퍼센트, 육십사 레벨 기준이고요. 그리고 아데나가 이천구백칠십만 천구백이십팔 아덴, 그리고 생명의 돌 일흔여섯 개, 그리고 오렌의 신탁서 삼백구십팔 개, 아이템은 은총의 팔찌 두 개를 획득했고요. 사냥 결과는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은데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여기에서 제가 눈여보, 눈여겨보고 싶은 게 있는데, 오렌의 신탁서가 삼백구십팔 개가 획득이 됐어요. 요게 신탁의 증표로 다 제작을 해버리면은 십만 칠천사백육십 개거든요. 그리고 요즘에 신탁의 증표를 모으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게 자리채도 참여하기 힘드시고 그러시는 분들은 이 오랜 신탁서, 그리고 이제 각 필드에서 떨어지는 신탁서를 증표로 바꾸는 방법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신탁의 증표량이 어떤가도 사냥터를 선택하는데 한 가지 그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사냥터는 음, 포자 확산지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